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애니멀로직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멀로직은 모든 동물들을 규칙에 맞게 강을 건너게 하는 게임으로 혼자 할 수 있는 1인용 게임이랍니다. 먼저 애니멀로직의 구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애니멀로직에는 보드판과 16개의 동물 마커, 미션 북이 있습니다. 미션 북 뒤에는 해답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답은 꼭 한 가지만이 아니라는 것 기억해두세요. 먼저 규칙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미션 북의 배치대로 이렇게 보드판 준비되셨나요? 자, 제일 먼저 맨 앞줄에서 하나의 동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다음 동물을 선택할 때에는 앞서 선택한 동물과 같은 색 혹은 같은 모양의 동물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노란 사자 혹은 빨간 낙타, 초록 낙타, 파란 낙타를 선택할 수 있겠죠? 이때 다른 동물에 막혀있는 동물들은 선택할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 이렇게 계속해서 선택하여 모든 동물들이 강을 건너게 하는 것이랍니다. 어떠세요? 쉽죠? 그럼 미션 북에 있는 몇 가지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미션입니다. 지금처럼 미션 북과 똑같이 배치를 하고 난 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맨 앞줄에서 하나를 선택합니다. 저는 여기 초록색 기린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마커는 같은 색인 초록색 마커들과 같은 모양인 노란색 기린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초록색 사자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하마, 초록색 낙타 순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무엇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네, 지금 보드판 위에는 초록색 마커가 없으므로 앞서 선택한 마커와 같은 모양인 노란색 낙타를 선택해야만 하겠죠? 그리고 다음에는 노란 하마, 노란 사자, 노란 기린 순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서 또 앞서 선택한 노란색이 없으므로 같은 모양인 파란색 기린을 선택해서 계속해서 동물들이 강을 건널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동물들을 빼내면 빨간 사자, 마지막으로 빨간 기린까지 쉽게 빼낼 수 있겠죠? 너무 쉬웠죠? 그럼 다음 단계의 미션을 보실게요. 새로운 미션이네요. 처음에 미션보다는 조금 더 복잡해졌죠? 그럼 미션 북과 같이 동물 마커를 배치하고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첫 번째 줄의 파란 사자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같은 색, 같은 모양을 찾아볼까요? 다음으로 선택할 수 있는 마커는 파란 하마와 파란 기린이네요. 자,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만약 파란 하마를 선택했다면 다음으로 무엇을 뺄 수 있을까요? 파란 하마, 파란 기린 혹은 빨간 하마. 그리고 만약 파란 기린을 선택했다면 파란 기린, 파란 하마 혹은 빨간 기린을 선택할 수 있겠죠? 그럼 저는 여기서 파란 기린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선택 가능한 마커는 빨간 기린과 파란 하마. 아까와 마찬가지로 다음 단계까지 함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빨간 기린을 선택하고 다음으로 빨간 하마, 초록 하마, 초록 사자, 빨간 사자, 빨간 낙타, 노란 낙타 순으로 선택하겠습니다. 다음 파란 낙타와 노란 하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파란 낙타를 선택해 계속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파란 낙타, 파란 하마, 노란 하마, 노란 기린. 이제 여기서는 더 이상 빼낼 수 있는 동물 마커가 없네요. 그럼 조금 전 선택까지 돌아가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동물 마커를 배치하고 여기서 저는 노란 하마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에는 파란 하마, 파란 낙타, 초록 낙타, 초록 기린, 그리고 노란 기린, 노란 사자. 자, 여기까지 모든 동물들이 강을 건넜네요. 어떠셨어요? 아까 전 단계의 미션보다는 조금 어려웠죠? 미션북의 단계에 맞게 차근차근 한번 해보세요. 금방 게임을 쉽게 익히실 수 있을 거예요. 서두르지 마시고 하나하나 생각해가면서 재미있는 애니멀로직 해보세요.